유다서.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동생인 유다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, 나는 여러분에게 우리가 함께 가진 구원 당장 써야 할 필요가 생겼습니다. 몇몇 사람이 몰래 숨어들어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. 여러분이 이미 다 알겠지만 그 다음에는 믿지 않은 자들을 멸하셨습니다. 또 그는 자기들이 통치 영역에 뭐 딴 육체를 쫓았기 때문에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아 사람들에게 번복이어 논쟁을 할 때에 차마 모욕적인 말로 단죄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수치를 거품처럼 뿜어올리는 거친 바다 물결이요 길 잃고 떠도는 별들입니다. 짙은 어두움이 그들에게 영원히 마련되어 있습니다.
보아라, 주님께서 수만 명이나 되는
자기들이 욕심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입으로 허풍을 떠